유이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물들 다 씻길 거예요. 고양이는 처음이라 그러네. 강아지들은 내가 좀 잘해요. 열한 살 할아버지. 깜바로! 일단 막아라. 안 시원해? 에? 안 시원해? 진짜 착해졌다. 옛날에는 내 손 물었어요. 가려운 데 없어요. 어이? 고기! 드라이기 드라이기. 오케이. 어, 어, 안 내? 됐어? 현타 오는 거야? はい. 원래 食べないの。はい. 어, 이거 맞대. 다음에는 이 새끼인데 이 새끼 눈치챈 것 같은데 지금. 데려왔다 이 새끼. 아, 아리가또. 어, 어, 잘했어. 어, 잠깐에 카메라 있어서 그런가? 깜빡이 마셔네. 어때? 싫다는 표정이에요. 너 샴푸 좋아하니까. 어, 나! 가유 쪽으로 아리마센까?
유이야, 결혼해서 나도 씻겨주면 안 될까?
혼자서 씻어. 야, 잠시만 기다려봐. 거의 오케이. 어, <laughs> 이 소리 뭐예요? 귀돌이 여기요. 색깔이 없어져요, 나이 먹으면. 얘는 지금 아홉 살이에요. 아재예요, 아재. 이천십사 년에 한국에서 키웠어요. 풀을 데려오는 것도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멧돼지 같지 않아요? 야, 여기 안 말렸다. <laughs> 미안해. 자, 그러면 다음에 노란애꾸?
野良猫かもね。
가자. 어? 들어오네? 지금 느낌 보는 것 같은데. 저 고무장갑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 오, 미안. 씻어볼게. 아, 알아챘나? 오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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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물을 싫어해. 이제 됐어요. 오케이, 가자. 어이, 어이, 아이. 어이. 아! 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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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기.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해. 드라이기 해보자, 드라이. 아, 싫다. 강아지보다 힘드네. 됐나? 이 정도라면? 어, 먹었대. 자, 갈까? 스타트. 아, 되게 좀 쪼네. 어? 어디 도망갈지 지금 찾고 있는 것 같은데. 가만히 있네. 이 정도로 괜찮아요. 오케이, 잘했어! <laughs> 지금 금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? 오, 좀 익숙한가? 오, 돌이 많이 빠진다. 알았어. 오, 이제 다 먹네. 오케이, 고치지마. 예. 아, 경계. 와, 얘는 어떻게 할까? 나는 진짜 걱정된다. 호기심 때문에 세 명 다 들어가는구나. 탐색한다. 어?
아! 저 어떻게 샴푸하니? 아니 저거 어떡해. 이걸로 씻기자. 너 이걸로 언제 씻기냐? 감기 걸린다 너. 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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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칭찬하면 늘어나는 스타일이에요. 그 성격 같은 거. 아니? 샤워할 때가 더 괜찮아? 오, 코박죽 코박죽. 오케이, 잘했어. 어이, 가만. 오, 저를 생각보다 날씬하네. 이거 또 이게를 그래?
사키짱 곤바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봐주세요.
가보주세요래. 끝날 때까지. 원래 근데 노라이키는 왜 그렇게 좋아? 이제 슬슬 끝난다. 가자. 한손 보네. 먹어 먹어 먹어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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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따따따따따. 얘 어떡해.
와 진짜 힘드네. 고생했다 유이야.
요같다네. 밥 먹고 올게. 지금 현타 오는 거야? 지금 만지지 말라고 이제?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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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.